시작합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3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400m 승부입니다. 바깥쪽에 9번 하트K 출발 좋습니다. 그 안쪽으로는 3번 굿카보와 2번 검의전설 그리고 7번 명성축제 등이 선입권의 자리를 잡습니다. 유승환 기수와 함께하는 9번 하트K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빠르게 자리하면서 선행으로 경주 이끌고 있습니다. CC1 기수와 호흡 맞추는 3번 굿카보가 안쪽에 2번 검의전설과 함께 2, 3위권에서 접전 펼치고 있고 그 뒤 7번 명성축제가 4위로 8번 성실영웅, 6번 붉은 폭풍, 1번 원더풀 티즈가 그 뒤를 따르면서 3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9번 하트K 유승환 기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3번 굿카보 여전히 2위 자리를 지켜가고 2번 검의전설과 7번 명성축제, 6번 붉은 폭풍, 8번 성실영웅, 1번 원더풀 티즈 순으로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4번 갤럭시 삭스와 5번 스트롱참이 최하위권입니다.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이어갑니다. 선두는 9번 하트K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유승환 기수와 함께하는 9번 하트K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CC1 기수와 맞추는 3번 굿카보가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면서 9번 하트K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3번 굿카보가 선두입니다. 안쪽에 9번 하트K 2위로 그 뒤를 2번 검의전설과 7번 명성축제, 6번 붉은 폭풍 등이 따르고 있습니다. CC1 기수와 함께하는 3번 굿카보입니다. 3번 굿카보가 안쪽에 9번을 넘어섰습니다. 3번 굿카보 우승, 그 뒤를 9번 하트K와 7번 2번 검의전설 등이 따랐습니다. 렛츠런파크 서울 3경주 CC1 기수와 함께한 3번 굿카보 유승환 기수의 9번 하트K를 넘어서면서 역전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3번 9번 두 마리가 앞섰고 2번 검의전설 7.